옛날 옛날 평화로운 메추리 마을에 메추리알 여섯 마리가 살고 있었어요. 그중 다른 메추리 친구들에 비해 유난히 몸집이 크다는 이유로 따돌림을 받던 메추리알이 있었답니다. 어느 날 대왕 메추리알은 자신의 출생의 비밀을 알고 싶다며 메추리 마을을 떠나 병원에 찾아가게 되는데요.
안녕하세요, 원장님. 저는 메추리 마을에서 온 메추리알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더블유제이 원진 피부과의 신경필 원장입니다. 반가워요, 메추리님. 오늘은 어떤 고민으로 오시게 되었나요?
원장님, 저는 다른 메추리알들과 달리 몸집이 유독 커서 고민이에요.
음, 우리 메추리님이 뭔가를 착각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. 메추리님은 메추리알이 아니라 사실은 달걀이에요.
네?
음, 아마 메추리님이 거무튀튀한 색소들 때문에 자기가 누군지를 잘 모르셨던 것 같아요. 이 색소만 제거하면 분명하게 자기가 누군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.
자, 메추리님 이제 레이저 치료 시작합니다. 조금 따가울 거예요. 시작합니다. 이 정도 괜찮으시죠? 연속으로 합니다. 지금 쏘고 있는 게 피코토닝 레이저고요. 피코토닝 레이저는 pico라는 색소를 없애는 레이저를 약하게 반복적으로 쏘는 방법이에요. 약하게 반복적으로 쏘기 때문에 피부에 자극이 적고 상처라든지 부작용 위험도가 적은 게 장점이지만 한 번에 세게 쏠 수가 없기 때문에 한 번에 굉장히 드라마틱한 효과를 기대하기가 좀 어렵다는 단점이 있어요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한 번으로 치료가 끝나는 게 아니라 다음번에, 그리고 그 다음번에, 그래서 몇 차례 치료를 해주셔야지만 조금 더 완벽하게 깨끗한 피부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색소가 다 똑같은 색소가 아니기 때문에 침투해 있는 깊이라든지 침투해 있는 색소량에 따라서 반응이 다르고요. 오늘 한 번에 굉장히 많이 좋아지는 색소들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색소들도 있어요. 레이저를 무작정 출력을 올리게 되면 어, 색소는 한 번에 더 많이 없어지겠지만 피부도 더 많은 상처를 받아서 어, 부작용이나 예상치 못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어요. 그래서 안전하게 약하게 반복적으로 치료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오늘 더블유제이 원진 피부과를 찾아주신 특별한 손님과 함께 했는데요. 어, 달걀님 어떻게 만족하셨나요? 개개인의 피부에 대한 고민과 상태는 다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 후에 치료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 원진 피부과 신영필이었습니다.